자, 성심병원에서 우산. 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저는 성심병원 우산 뭐 후반 운영에 살아남지를 못했었어요, 항상.
성심병원에서 우선. 그쵸, 뭐 정탐자 한 두 개 떨고 이제 반대문 날아갔다가 다시 돌아와도 정탐자 두 명이 반겨주고 있어요.
네. 근데 또 이제 사실 성심병원 하면 생존자한테도 유리하기 때문에.
아, 그 이 층이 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네.
아, 그리고 또 제가 성심병원에서 무희를 또 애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저 또 무희 전 에스 휘장분의 플레이가 너무나도 궁금하고 기대가 되네요.
예, 심리학자 A와 장난감 상인 S, 무희 S, 그리고 이제 용병 A 조합을 하겠고요. 그리고 우산은 숨은냥이님 S, 지금 현재 구 등을 달리고 계십니다. 지금 대회가 이제 시작이 될 텐데 과연 우산으로 성심병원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정말 흥미진진하네요. 이 전문가들의 대결이라니. 이런 눈이 황송할 일이. 어이구! 이 시작부터 위치 너무 잘 잡아주고요.
어, 바로 아대로 깔끔하게 거리를 벌려주는 모습이고요. 여기 또 판자가 세 개나 있기 때문에 또 사용하기 훌륭한 지점이지 않나 싶고요. 오, 판자 부수는 회의 그 디테일 보셨나요 혹시?
아, 바로 봐버렸죠.
아는 만큼 보이는 거여가지고요.
잘 보였습니다. 그러면 야, 지금 아대를 생각보다 빨리 뺐고요. 이거 한 번만 더 빼면 이제 손절해도 나쁘지 않죠. 근데 뭐 계속 잡는 것도 나쁘지 않기도 하고.
네, 이거 두 번 뺐고 또 정탐자까지. 오, 빨리 넘으면은 오,
아, 이거 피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러게요.
하나 더 빼겠는데요 이러면은? 아, 그래도 이거 안 맞고 그냥 빠진 건 놓았, 나 좋았습니다.
자, 이제 손절을 했고요. 이러면 이제 장상님이 깔리, 끌릴 텐데, 장상님 어디 설치해 놓은 게 있나요? 여기 기가 막히게 있나요?
아, 일단 그래도 글라이딩 할 수 있죠.
와우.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거 믿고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간 모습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재행으로
무인님한테 오나요? 심리학자님한테 갔음.
그냥 어디 간 줄 아는 거예요.
뭐야?
장난감 상인님 어디 착지할지. 예, 다 틀렸습니다.
어, 그랬군요.
장상님을 계속 쫓았습니다. 네, 너무 레전드였고요.
어, 이거 아홉 시여가지고 정말 깔끔하게 바로 잡아내는 모습.
오! 야, 초반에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지금 해독기도 아직 다섯 개고 용병 아대 다 뺐고 거기다가 장상까지 빠르게 잡아내는 모습.
와, 이거 글라이딩 펼치면서 어, 이거
잠깐만, 이거 가나요? 이거 가나요? 이거 여기서 지강까지 가버리면, 이야, 브이아이피실 최고 안쪽으로 모십니다.
와, 이거 거대 집게도 아니었는데요. <laughs> 끝까지 들고 올 수 있네요.
네, 자, 아홉 시와 여섯 시를 들므로써 만류 또 준비를 해놨고요. 자, 여기서 일단 미리 어, 대기를 하고 있는 용병입니다.
아, 근데 지금 용병님이 아대가 없기 때문에 이거 내려갈 때 아마 낙평을 맞을 수도 있겠다는 부담감이 있거든요?
네, 잠깐만요. 어, 잠깐 견제를 하는 모습. 그냥,
이러면 다시 우산을 던져서 돌아가나요?
아니요, 이제 쿨이기 때문에 그냥 쫓습니다. 네, 이러고 이제 다시 내려가겠죠. 아마 한 대 때리면 좋고요.
오! 어, 아, 잠식은 넘었습니다.
자, 잠식은 넘은 모습.
예, 잠식은 살짝 넘긴 모습이고요.
자, 재행무상 타고 다시 복귀를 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 자, 최대한 버텨주는 모습이고요.
네, 신나게 한번 끈을 풀었다 말았다, 풀었다 말았다.
네, 어디 있게 구출하고 있게 안 하고 있게.
이러고 최대한 그냥 최후의 발악 이십 초를 아낌없이 쓰겠다는 거거든요?
자, 이거 커버를 해주나요? 아니면 아, 그냥 장상님을 주고 무승부라도 노리는 최대한.
네, 보내는 모습이겠죠? 어? 와, 낙평을 해냈습니다?
아니면은 그 와중에 낙평을 해서 용병님을 또 때리려는 모습이고 깔끔하게.
아니, 잠깐, 너무 잘하는데요?
이러면 용병님 최대한 거리 멀어져야죠?
네, 이러면 또 지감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방금 화면에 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백우산의 엄청난 차징 거리를 이용해서 그 끝자락에서 낙평을 또 해냈어요.
와, 디테일이 다릅니다. 디테일이. 아, 이거 또 용병님한테 날아가나요?
이거는 정말 대단한데요?
심리학자분께 날아갔네요. 하지만 빠르게 아홉 시 버프 이용해서 거리를 벌리는 모습이고요.
아니, 우산이 이렇게 뭔가 닌자같이 보일 일입니까?
아,
네, 원래 되게 느긋한 감시자 이런 느낌이었는데, 네.
아 살짝 아까 전 팀에서 사 인 탈출하면서 좀 여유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지금 굉장히 숨은냥이님께서 빡빡하게 운영을 들어가면서 지금 생존자의 올킬을 노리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해독기는 두 개 남았는데요. 자, 용병님은 쓰러져 있고 자일을 했습니다.
자, 판자 미리 내려줘서 시간 소모하게 하고요.
자, 이 층으로 들어가는데 이거 미리 날아가서 막나요? 어우, 손절을 하고 아마 해독 견제를 갈 것 같아요.
용병님한테 가나요? 정확하게 날아왔습니다.
이러면 또 이제 용병님 자일 빠지거든요?
아, 이러면은 많이 힘들어지겠는데요. 그러면 심리학자 쫓나요? 용병 쫓나요?
자, 용병을 그냥 그대로 쫓지 않고 해독기 쪽으로 가는 모습.
용병을 쫓네요.
자, 저희가 사실 판단 예측할 수는 없어요. 예, 같은 눈높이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밌게 봐주시고요. <laughs>
정답입니다. <laughs> 어, 이러면은 한 대 맞고 가거든요, 무희님도.
네.
아, 판자도 여기 좀 많이 소모됐기 때문에 이거 흙으로 쫓는다면은 좀 힘들 수도 있고.
자, 지금 정탐자를 쫓는, 에, 저, 뜯는 모션을 또 봤기 때문에
어, 비리릭 하면 없는데요?
그저 주저앉고 말아버렸습니다.
아, 와, 그리고 자일 절반씩이 찍고 왔네요.
자, 지금 심하기 지금 초록색 게이지가 있는데 이거를 활용할 시간을 안 주고 있어요.
아, 정말 너무 빡빡하게 운영을 들어가고 한 번 문 상대는 놓치지 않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고양이입니다. 또 맹수의 피를 이어받았지 않습니까?
아, 발자국 보여요.
지금 뭐 날아가는 족족 가는 족족 뭐 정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약간 우산이 이렇게 기계적인 우산은 또 처음 봤습니다.
딸랭! 넘어뜨려 주진 못했지만.
주지 못한 게 아니라 안 넘어뜨리신 것 같아요.
에.
<laughs>
자, 심리학자분이 그래도
어, 맞춰치기까지.
와, 깔끔하게 이러면은 올킬 나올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용병님이 자일이 아까 말했듯이 빠졌기 때문에 구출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또 심리전?
심리학자이기 때문에 심리전을 잘할 뻔했습니다.
와,
야, 이거 이러면은 사 대 사?
동점이 되겠네요.
아니, 아니지. 팔 대 영이죠? 사탈하고.
아, 네, 그렇죠.
그걸 그렇게 돼버렸네요.
그러면은 팔 대 영으로 예, 제이 팀 숨은냥이 팀이 승리하게 되네요. 이번 맵은 레오의 기억이네요. 생존자 측에 조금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맵이죠.
아, 그거 맞습니다. 뭐 저희가 이제 옛날에 그 한중일 대항전 때 들은 정보에 비하면 그렇긴 한데 뭐 지금 특별한 패치 없었죠?
그럴걸?
화려하게 끝내봐요. 야, 지금 어떻게 보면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번 판에 그냥 화려하게 끝내버리겠다. 이거 지금 숨은냥이님에 대한 도전이거든요?
야, 이거 숨은냥이님 참나요? 이거 참, 참나요?
저라면 못 참아요, 사실. 이 판 감시자 우승시 숨냥님이랑 결혼합니다. 아, 이런, 네.
승부 조작 안 됩니다. 강제 패배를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뭐 아무튼 뭐, 뭐 결혼, 네, 좋은 결혼 하시길 바라겠고요.
숨은냥이님이 해주실까요? 바로 그냥 고소. 음.
<laughs> 아니, 왜 그래요?
접근 금지 명령. 예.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일 수도 있지. 자, 경기 시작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시작!
참 주옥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멘트 하나 하다가 주옥 같습니다. 아주 그냥.
네.
자, 이거 아마 조향사님이 쳐도 그러지 않을까? 띵동.
조향사가 쳐도 그러면 사실 좋거든요.
그쵸. 우산 상대로 평타 모션이 훤히 보이기 때문에.
우산인데. 네. 자, 그래서 손절합니다. 아, 손절 안 하네요. 네, 저의 쓰레기 판단 죄송합니다. 자, 우산 향수 빼주나요?
아, 그래서 빠른?
이야.
우와!
<laughs> 아니, 반응 속도들 뭐야?
아니, 뭐, 보이지도 않았어요, 저는.
아니, 이거 알파고들 뭐 매크로 해놓은 거 아닙니까? 예.
아니, 뭐임.
어, <laughs> 일단 기가 막혔고요.
일단 거리 쭉쭉 벌리는 거 좋아요.
자, 조향사 향수 쿨 돌았습니다.
평타 한 대 흘리는 거 너무 좋고요.
자, 아홉 시기 때문에 곧 존재감을 찾겠고요.
그래서 최대한 안 맞는 게 좋죠?
네.
음, 뭐 안 보여. 아, 보인다.
자, 이러면 해독견지 그래도 가져간 거 너무 좋았어요.
아홉 시 버프 맞나요?
자, 아홉 시가 됐습니다.
있죠?
네.
향수! 아, 이거 찌르리 모션 때문에 향수를 못 썼어요!
오! 야, 이거 노린 거잖아.
근데 맞췄으면 썼겠죠.
야, 이렇게 강제로 향수를 빼게 함으로써 카운터 케인 조향사 컷!
와.
아니, 기가 막히네.
아, 해독이 지금 많이 안 <laughs> 돌아갔거든요? 에이씨.
아, 여러분, 제가 워터원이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해서 잦은 기침을 하고 있다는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런데도 이제 방송을 하겠다는 집념 여러분들 좋게 봐주시고요. 이제 워터원이 오늘 방송을 이제 마지막으로 더 이상 목소리를 낼 수 없게 되는 뭐 그런 절차를 발. 아, 일단은 어우, 타자 너무 섹시해요.
아, 무빙 너무 좋고. 구출하는 척하면서 무적평타를 유도해봤지만은 어림도 없었고요.
네. 어, 어 뭐야 뭐야. 뭐 쏜살같이 구출하고 쏜살같이 도망갔고요.
어, 뗄랭이 맞았어요, 이거? 타자님 붙나요? 날릴 수 있나요?
때려줍니다. 이야!
우와!
기절까지 먹이면서 이러면 조향사 거리를 더 벌릴 수 있죠.
와, 저였으면 평캔 났습니다, 방금.
와우.
하지만 풀 존재.
자, 하지만 타자가 또 있어요.
구할 수 있나요?
이거 향수를 썼는데요. 자, 향수로 돌아가나?
와, 돌아가는 것까지 예상을 해서 살짝 느리게 가서 결국,
야, 이거 일부러 약간 저기에 서 있음으로써 타자의 케어를 받지 못하게끔 길을 인도한 것 같아요. 바깥쪽으로.
예.
거의 뭐 내비게이션인 줄 알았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하지만 지금 공이 세 개인 타자분이 계시거든요, 여기?
어, 타자 S다? 하지만 음, 딴 데 가면 되지요. 묶어버렸습니다. 예.
자, 해독기가 지금 두 개 남았는데 이거 지금 상황은 나름 생존자한테 괜찮게 돌아가고 있거든요. 여기서 맞나요?
아까보단 괜찮은데요? 와, 이거 맞았으면은 그냥 게임 바로 터지고 그냥 붕붕 파워였는데 천만다행입니다.
와우. 맞습니다. 자, 여기서 조향사님 못 날리면 이거 아드가 나올 확률이 커요. 자, 여기서
어, 살리긴 하겠는데요? 근데 이거 골라치기 맞거든요, 이러면 결국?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오, 잘 씹었어요. 굉장히 잘 씹었습니다. 그리고 교정도 맞춘 모습이고요. 바로 명치, 예.
<laughs> 아, 야, 야, 숨, 숨 못 쉴 것 같은데? 오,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어, 명치 너무 세게 마셨는데요? 자, 분노 모드 한번 풀어주고요.
자, 우베부님이 잠깐 또 붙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곳에서 설마!
와우. 자, 판자로 들어감으로써 본인을 보호할 수 있는 수단을 마련합니다. 자, 뗄랭이 받으면서 씹어버렸고요.
와, 또 때리기 또 씹었어요.
자, 케어 가나요, 이거?
어, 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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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아, 결국.
예. 아, 일 초 차이였어요.
네. 자, 우베부 해독기가 지금 팔십구 퍼센트
와, 하나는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
돌아갔네요. 네. 아드가 나오겠습니다. 일단 삼 인 아드까지는 나올 것 같고요.
어, 뗄링이 피해주는 모습.
와.
와, 불 때문에 안 보였어요. 이러면 우베부가 구하고 되고요. 납관사님이 거의 아드각을 만든 상황.
여기서 일단은 타자를 안 치고 그대로 우베부를 쫓는 판단을 하는 수문양 선수입니다.
어, 어, 이러면은 아드 터지겠는데요, 그냥?
네. 자, 터졌습니다, 아드는. 자, 만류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어떻게 운영을 해나갈지. 사실 우산은 후반 운영부터 시작 아니겠습니까?
누굴 쫓아야 되나요? 그쵸, 그쵸.
네. 자, 일단 판자를 부숴놓고요.
지금 골라먹는 재미가 쏠쏠할지 아니면 고민되는 맛이 쏠쏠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뭐 삼지선다예요?
와, 지금 다들 문으로 안 가고 있어요. 이거 얼마나 좋은 판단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다는 건가요? 아니 좋은 판단이란 건가요?
좋은 판단이란 거죠.
아, 나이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납관사님을 스쳐 지나가 버리는 인연이 돼버렸고요.
아, 그럼
이러면은 닮은 쪽으로
다 같이 거기 정탐자를 깔아놨거든요.
쏠려가지고,
근데 일부러 이걸 또 여기에 오지 마라 라고 유도하고 저기 정탐자 보자마자 재행으로 또 날아가는 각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거, 이거 어지러운데요?
근데 아무도 지금 문을 못 열고 있는 모습. 자, 이제 열러 가는데 정탐자 모습 보이죠? 뒤에도 숨겨놨어요.
아, 재행무상 타거든요, 이제 이러면은.
네, 자, 탔는데
쿨타임이 돌았기 때문에. 와, 정확히 와버려가지고 개도 못,
와, 기가 막히다. 어?
아, 개 물리긴 했는데 뭐 보호대를 찾나봐요. 아무렇지도 않아 하는 모습.
자, 여기까지 왔던 낙관사 다시 돌아갑니다. 정탐자 한번 만져보고요. 자, 이러면 또 재행무상이 십삼 초 뒤에 돌기 때문에 십삼 초 안에 저거를 또 못 연다면 이거 잘하면 어지러워질 수 있거든요.
못 열죠. 열기 힘들어요.
자, 칠, 육, 오, 사, 삼. 자, 타자를, 아, 타자 봅니다.
아, 타자가 중간에서 있었거든요. 구할, 구출 대기하고 있었는데 이거 지금 개구 위치 하나요?
재행으로 일단은 올타, 올킬을 노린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열렸어요. 어, 이거 안 나가는 판단 괜찮나요?
그러게요. 이거 나갔으면 일단 나갈 수 있었던 걸로 알았는데,
오!
와.
아니 근데 이거는 납관사가 납관을 믿고 지금 어그로를 그냥 어쩔 수 없이 끌고 있습니다.
어.
도박수죠, 도박수? 납관이 어디 됐는지 저...
일단은 컷을 해낸 모습. 자, 일단 살릴 수는 있을 것 같죠?
네, 살렸습니다. 일 초 뒤에요. 살렸죠? 예.
자, 하지만 저쪽이 열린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돌아오지 않는 이상 이거 지금 여기서 만나나요? 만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 다 개구를 위치를 알 것 같은데요?
우와, 이거 뭐야?
아니, 뭐, 씨.
뭐 맵 핵 수준으로 지금 재행무상 기가 막히게 타는 숨은냥이 선수고요.
와, 심리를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는데요?
네, 자 지금 타자 선수 문이 아 오십 퍼센트 이거 안 치고 일단 타자는 확정 탈출일 것 같고요.
예.
여기서 이제 저 낙관사의 자일이 어떻게 될지.
아, 잘 거의 다 되긴 했거든요?
네, 지금 재행무상도 오 초, 사 초, 삼 초.
아, 근데 이게 정탐자 때문에 조금 모자랄 것 같아요. 근데 한 번 더 쓰러지면 납관 해가지고 나가면 되지 않나요? 납관이 어디 돼 있지?
그러게요.
납관을 하는데요? 납관이 어디 있죠? 건물인가요? 이 층 건물?
어디야?
어?
어디야?
바로 옆이었습니다.
어, 그렇네.
어, 아니, 아니네? 이 층이었습니다.
관전에서는 안 보이기 때문에. 와,
아, 아깝습니다.
이거
이러면은 타자분의 솔로 탈출로.
네, 또 낙관사한테 정말 안 좋은 우산을 또 만나버렸기 때문에.
아, 그쵸. 카운터급이죠.
야, 뭐, 뭐 재행무상 거의 뭐 분신술 마냥 따라다니는 그림자인 줄 알았습니다, 저는.
저 그 까마귀 던진 줄 알았어요. 악몽 마냥.
네, 우산의 역시 후반 운영은 진짜 야무지네요.
우산 강합니다.
야, 조양사님이 또 초반에 정말 향수를 잘 쓰면서 이거 어렵겠다 싶었는데 그거를 결국 이제 탕백을 맞춤으로써 향수를 쉽게 만드는, 네, 그게 너무 좋았고요. 어, 너무 대단했습니다. 혹시 뭐 그러면 마지막으로 유튜브 또 홍보할 수 있는 어 <laughs>
아,
네, 냥이님 먼저 하시죠.
몇 초, 몇 초인가요?
아, 몇 초? 아, 몇 초 할까요?
십오 초?
십오 초?
<laughs>
오케이.
십오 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숨은냥이님 먼저 십오 초 유튜브 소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삼, 이, 일,
네, 네.
일!
시작!
아, 일단 제 숨은냥이 채널은 일단 Korean traditional 그 우산으로서 이제 옛날부터 이제 전역하기 전부터 이제 우산 일 등을 지켜오다가 이제 딱 전역하고 나서 우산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제 오시면 우산 플레이 같은 것도 많이 볼 수 있고 이제 열 시 이후에 연강 같은 것도 하니까 많이 와주세요.
어, 딱 십오 초.
오, 기가 막히네요.
<laughs> 기가 막힌데?
맛있다.
어, 뭐 traditional, 뭐 전통적인 우산 뭐 이렇게 들었어요.
예. 그쵸.
네.
계속 꾸준히 우산을 고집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맞는 얘기죠.
네. 그거 맞죠. 자, 그럼 혹시 그 약간 우산이랑 좀 생, 좀 닮으셨나요? 이 본인의 그 약간 실제 모습도?
아, 네, 좀 인격, 인격이 좀 화날 때 화나고, 네, 차분할 때 차분하고 좀 그런 것 같긴 합니다.
아, 얼굴이 우산을 또 닮으셨답니다. 여러분들 숨은냥님 다 이제 키 한 백구십칠에 이제 우산 닮으신 숨은냥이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까 뭐 결혼하신다는 분이 있었는데 어떻게 뭐 청혼을 받아주셨나요?
아, 그럴까요?
아니면은
<laughs> 뭐,
<laughs>
자, 알겠습니다.
어,
예, 얘기 안 해도 알 것 같습니다.
네.
예, 넘어가도록 하죠.
너무 또 이렇게. 예. 자, 다음 끼꼬님 준비되셨나요?
네?
네, 저희가 삼, 이, 일,
삼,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새로 시작한 끼꼬입니다. 타자 유저인데 아직 어, 다른 분들한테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씩 시작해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놀러 와주세요. 그리고 저 이렇게 엉두나라 대회, 큰 대회 한번 참여해보고 싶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올해 놀러 갑니다.
<laughs>
마지막에 저희 멘트까지도 챙겨주시고 아 정말 훈훈하네요.
아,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셨다는데 사실 제오인격이 좀 이제 삼 년 정도 됐고 뉴비가 많이 없어진 시점에서 성장시킨다는 게 지금은 좀 힘들지 않습니까?
오래됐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이벤트를 자주 열 테니까 뭐 사실 저희라 해도 크진 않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찌됐건 또 이렇게 이벤트 또 참여해주시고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